네, 안녕하세요. 요한 삼 서 일 절서부터 팔 절까지 지금까지 여러분이 암송하셨고요. 어, 우리가 올해 들어서 요한 이 서 전체 일 장 암송을 마쳤고 주기도문을 어, 암송했고요. 이제 어, 요한 삼 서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암송을 했고요. 이제 어, 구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 약 한 반이 남아있는 상태죠. 일 절에서 팔 절을 반복하면서 어, 아직까지 암송하지 못하신 분들 어, 암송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 주시면은 어, 고맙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어, 그냥 어, 무턱대고 어, 마치 종이에다가 깜지해 보셨죠. 어, 이렇게 해서 단어 암기하듯이 에, 문장을 무조건 암송한다고 해서 어, 그것이 내 것이 되고 그것이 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수많은 문장을 암송해서 어, 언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언어 뇌, 즉 어, 한글 뇌가 형성되어 있듯이 우리 뇌에 영어 뇌가 형성돼야 되는데요. 어, 몇 가지 어, 원리를 통해서 보다 쉽게 영어를 어, 우리가 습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함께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 그래서 영어식 사고라고 하는 것은 뭐죠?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라고 제가 수없이 반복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역시 그것을 어, 실전에서 우리가 어, 영어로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이제 문장을 통해서 그런 훈련을 하는 거죠. 우선 어, 요한 삼 서 일 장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 그리고 오 절서부터 팔 절까지 이렇게 두 개의 단락으로 지금 나뉘어져 있고요. 어, 첫 번째는 어, 이제 내가 이 편지를 쓰게 된 이유, 어, 그리고 참, 어, 그, 그 너로부터, 즉 게이오죠. 게이오로부터 이렇게 좋은 소식을 듣게 되어서 어, 참 기쁘다. 이제 이런 내용이고, 이제 계속해서 어, 너가 다른 사람들 돕고 있듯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좀 어, 도왔으면 좋겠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어, 영어식 사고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This letter comes from me, the leader of the believers. I'm writing to you, my friend Gaius. I love you because we obey God's true message. Uh, this letter, this letter, uh, 이 편지가 말이야, 이 편지가 라고 하면서 살짝 이렇게 숨을 돌려야 됩니다. This letter. 그리고 생각하는 거죠. This letter가 뭐 어떻다고요? Comes, 다가가고 있어. 다가가곤 하지. 어, 항상 다가가고 있는 거예요. 이 편지를, 이 편지가 다가가고 있어. 어디로요? 어, 내게로부터 어디에서 너에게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내게로부터라고 하는 어, 어, 것이 이제 from me가 되는 거죠. 그래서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어, 출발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처가 어디냐면 나야.
그러니까 이 편지가 다가가고 있는데 누구한테? To you. 목적지는 너인데 이게 to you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this letter, 어, 이 편지가 comes, 다가가고 있어, from me. 출처는 나야. 그러니까 내게로부터 나와서 지금 너한테 가고 있어 라는 편지의 형태가 되고 있는 거죠. 자, 해볼까요? This letter comes from me. This letter comes from me. 즉, 암송하실 때 그냥 this letter comes from me, this letter comes from me 이렇게 무한 반복해서 암송하는 것보다는 어, 뜻을 생각하면서 this letter, 아, 이 편지 그림 그려주셨죠? comes, 다가가고 있어. from me. 근데 그 편지가 나온 것이 누구예요? 나라는 거죠. 그래서 from me. 예, 이걸 생각하면서 의미를 떠올리면서 어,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This letter가 어떻다고? comes, 다가가고 있어. 어, 근데 어디에서부터? From me. 예, 그리고 이거를 머리에다가 떠올리시면서 this letter comes from me. This letter comes from me. 이해되셨죠? 예, 근데 그 me가 누구냐면 the reader예요. The reader. 나도 알고 너도 아는 물건이죠. The 정관사라는 것은 물건을 나타낼 때 쓰는데, 그러니까 구체화된 어떤 형태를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the, 나도 알고 듣고 있는 너희도 알고 있는 리더, 리더야. 자, 근데 그 리더가 어떤 리더냐면 그 리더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관계, of죠. 전치사 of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영어에 있어서 이 전치사를 이렇게 이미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제, 어, 아, 어제가 아니 토요일, 토요일 강의에서, 오프라인 강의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따로 전치사를 따로 정리해 주시면 좋겠다 그랬죠. 그래서 from 출처, 나온 곳이 출발점, 그죠? 그 다음에 of, 예, of라고 하는 거, 예, 역시, 예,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죠? 예. 예, 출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에서부터, 예, 이렇게, 예, 출발한 곳, 예, 요것이 from입니다. from, 그죠? 예, 근데 of라고 하는 것은, 예, 요런, 예, 컵이 있으면, 예, 컵에, 예, 손잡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 handle이잖아요. 그래서 the handle of the cup이 되는 거죠. The handle of the cup. 그래서 이, 이 핸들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것은 컵이야, 이런 거죠. 그런 것처럼 the reader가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어떤 거냐면 the believers, 예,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있는 뭐죠? believers, 믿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믿는 사람들에 속한 리더다 이 말이죠. 믿는 사람들의 리더다. 누가? 내가. 여기 콤마는 동격을 말합니다. 동격. 그래서 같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서 한번 첫 번째 문장을 어, 영어로 옮겨가는데요. 무조건 어, 깜지하듯이 암송하지 마시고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그죠? This letter 어떻게 해요? Comes. 어디에서요? From me. 그죠? 근데 그 me가 누구예요? The leader of the believers. 예, 좋습니다. 두 번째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I am writing to you. 내가 있어. 그죠? 내가 있어. 있으면 설명해 줘야죠. 여기서 I, I, 그죠? I, 내가 am, 있어. 있으면 어떤 상태로 있어야 되는 거죠. 어떤 상태로요? 쓰고 있다는 상태로. 그래서 I am writing. 해보죠. I am writing. 그래서 I am writing. 이것도 좋고요. I 여기서 살짝 끈 숨을 숨, 숨을 돌리고 am writing 이렇게요. 내가 있어 쓰고 있는 상태로. 자, to 나왔습니다. 목적지죠. 예, to. 어, 목적지는 예, 어디에서부터 이렇게 딱 그 행동이 예, 도달하는 곳, 그죠? 이 예, 쓰고 있는 상태가 쓰고 있는 상태가 도달하는 곳, 요것이 너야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to의 그림, 예, 목적지를 나타낼 때 딱 그 행동이 딱 미쳐지는 곳, 도달하는 곳, 그것이 to입니다. 그래서 내가 있어, I am writing, 목적지, 도달할 곳은 you, 너야. 그러니까 너한테 편지 쓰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you가 누구예요? 역시 예, 요거 동격입니다. 그래서 my friend Gaius, 내 친구 게이오, 게이오야, 가이오야 이렇게 되는 거죠. I am writing to you, my friend Gaius. I'm writing to you, my friend Gaius. 예, 여기서 살짝 숨 돌리는 거 좋다. 예, I am writing to you, my friend Gaius. 자, 두, 세 번째 문장 갑니다. I, 내가 love, 사랑하고 있지. 자, 현재형이에요. 영, 영어에 있어서 현재형은 과거도 했고, 현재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이 예상될 때 쓴다. 항상 사랑하고 있어. I love you. 내가 사랑하고 있어. 누구? 너를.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는데 말이야. 어, 이유는 뭐냐면 we, 우리가 obey. Obey는 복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종하고 있어서지. I love you. 내가 사랑해 너를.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복종하고 있어서야. 그죠? 뭐를 복종해요? God's true message. God's true message. 하나님의 참된 메시지. 그러니까 이게 복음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종하고 있지, 복종하고 있어서야 하나님의 true message를. 예. 자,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I, 내가 뭐 하고 있어? Love, 사랑하는데 누구를? You. 그래서 I love you. 그 다음에요, 또 뭐죠? 이유가 있지? Because, because we, we obey. 우리가 복종하고 있어서야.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복종하고 있어서야. 뭐를요? God's true message.
예, 자, 오늘 어, 일 절 어, 여러분들이 깡제로 암송하기보다는 예, 이 문장의 의미를 머리에 떠올리면서 어떻게 해요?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자, 주어로부터, 그죠? 예, 어, 그 어, 행, 행위자죠. 행위자. 예, 행위자. 아, 행위자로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더 어떤 행동을 하면서 예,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해 나가는 형식, 그죠? 그러면서 여기에 어, 다음에 내가 추가 설명할 것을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암송을 하는 게 좋겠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해볼까요? This letter. 어떻게 해요? 다가가고 있어. Comes. 어디에서요? From me. 그죠? 그럼 me가 누구예요? The leader of the believers. 예. I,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Am 있어요. 어떻게 한 상태로? Writing 하고 있는 상태로. 자, 목적지가 누구예요? To you. 그 you가 누구예요? My friend Gaius. I love you. 내가 사랑하고 있어 너를. 이유가 있어. 예, 이유가 있는데 뭐예요? We obey. 우리가 복종하고 있는 거지. 뭐를요? God's true message. 어, obey도 역시 뭐죠? 현재형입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따르고 있어서라고 하는 거는 이걸 꼭 뭐뭐 때문에 라고 해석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어, 이유가 있는데 아, 그 이, 어, 우리가 하나님의 에, 말씀을 복종하고 있어서지. 그런데 이게 꼭 이유로 어, 이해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 사랑, 아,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그 너를 사랑해, 이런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을 다시 한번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예, 머리에 떠올리면서 예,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은 더 좋아요. 그게 그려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 의미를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예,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그죠? 한번 해볼까요? This letter. 이 편지가 다가가 comes. 어디에서? From me. 그럼 me가 누구예요? The leader of the believers. I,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Am writing. 쓰고 있는 거죠. 뭐 누구에게? To you. You가 누구예요? My friend Gaius. I love you. 내가 사랑해. 그죠? 이유가 있어. Because. 우리 뭐, 뭐, 왜, 왜 무슨 이유 때문에요? We obey God's true message. 우리가 복종하서지 뭐를? God's true message를. 예, 이런 식으로요. 자, 이 절 에, 가보겠습니다. My friend, my friend, 내 친구요 하고 부르는 거죠. My friend. 우리는 뭐 내 친구요 하고 할 때는 내 친구여 하고 여자를 붙이잖아요. 그렇지만 영어에는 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my friend 하면은 부르는 게 됩니다. 그래서 my friend, 그러면 뭐 나의 엄마, my, 음, my mama, 어, 아빠, my papa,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my friend, 내 친구요. I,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 Pray, 기도하고 있어. 예, 기도하고 있어. 이거는 항상 기도한다는 뜻이야. 나는 항상 기도하고 있어. 뭐를요? That, 어, 그것을 말이야. 그것을 기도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이해되셨죠? I pray, I pray that, I pray, 내가 기도하고 있어. That, that이 뭐냐면 God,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예, will입니다. 하나님이 할 거라는 것. 그래서 하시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God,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will입니다. God will, 뭐를요? 돕는 걸. 그래서 돕기를 원한다 이거죠. I pray that God will help, God will help. 여기서 God will 하지 마죠. God와 will을 합쳐서 God will, God will, God will, God will 이렇게 합쳐서 발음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I pray that God will help, help, help도 help, help 하지 마시고 help, help, help 하면서 애를 이렇게 혀를 현자 천장에 꼬부라뜨리면서 풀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아, I pray that God will help. 예, 누구를요? 돕는데 누구를? You. 됐죠? 야, 한번 해볼까요? I, 내가 기도하고 있지. Pray. 뭐를요? That을요. That이 뭐냐면 God will help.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돕는 거를. 누구를요? You. 예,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잊지 마세요. I pray that God will help you. 당신을. 자, 어떻게 해요? To. 어, 목적이 있어요. 그 돕는, 너를 돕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뭐냐면 live, 사는 건데 잘 사는 걸. 예, 이게 live well이 중요해요. 그죠? <laughs> 잘 사는 거. 예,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볼까요? I pray. 내가 기도하고 있어. That God will help to live well. 야, 여기 목적, to, 그죠? 또 정리하셔야죠? 예, 여기요. 예, 예, 여, 여기서는 이제 목적지도 나타내지만 나아가서 할 것은, 예, 그래서 나아가서 할 것은 뭐냐면 사는 거야. 잘. 예, 그러면 I pray that God will help you to live well. 예, 충분히 외우셨죠? 저, 두 번째 문장 가볼게요. I know. 나는 알고 있지. 난 알지. 어, 난 알지. 뭐, that, that을 말이야. That을 알고 있어. 근데 설명해 줘야죠. 그죠? that이 뭐냐면, 그것이 뭐냐면, you are well. 너가 있다는 거야. 잘. <laughs> 너가 잘 있다는 거 알고 있지? 어디에서요? 공간 아닌 너의 영 안에서. 자, in 나왔습니다. 공간 안에, 어떤 공간에 요 안에 쏙 들어가 있는 모습. 예, 그러면 이 쏙 들어가 있는 게 예, 뭐예요? 어, you are well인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 이 바깥에는 뭐예요? Your spirit. 영 안에서. 너의 영이 이렇게 있고요. 예, 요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예, you are well이에요. 예, 너가 잘 있다는 거. 예, 너가 잘 있다는 거. 뭐 안에서? 예, 영 안에서. 그런 그림 그려주셨죠? 예.
이 너의 영 안에서 잘 있다. 예, 우리나라 말로 뭐 너의 영으로, 너의 영으로 어, 예, 잘 있다는 거 알고 있지? 네, 그러니까 영이 예, 건강하다. 아, 아, 영이 예, 잘 있다. 아, 이런 표현이 되는 건데 이것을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 know, 난 알고 있지. That, that, that이 뭐냐면 you are well. 예, 어디 안에서? In your spirit. 네, 오늘 이 절까지만 할 건데요. I pray, 나는 기도하고 있어. 뭐를요? That을요. That이 뭐냐면 your body, 당신의 몸, 당신의 몸, 너의 몸이 will, 하기를. 예, 여기서 will을 할 거, 할 거라는 표현도 되지만 pray잖아요. 기도하고 있잖아요. 기도하기 때문에 너의 육체가 하기를 어떻게 해요? 또한 있는 거를. 예, 어떻게 해요? 잘 있기를. 자, 어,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I pray. I, 내가 뭐 하고 있어요? Pray, 기도하고 있어요. 뭐를요? That을요. That이 뭐냐면 your body가 will also be well. 에, 너의 body가 어, 하기를 또한 있는 건데 잘. 예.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식으로 예, 머릿속에서 어, 연상하면서 그 연상한 것을 어, 영어로 이렇게 치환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예, 이 절 한번 해볼까요? Third John one, two. My friend, I pray that God, God will help you to live well. 그 다음에 뭐죠? I know that you are well. That, that 뭐예요? 예, 설명해줘요. You are well in your spirit. 그죠? You are well in your spirit. 공간 아닌 너의 영 안에서. I pray. 내가 기도하고 있지. That your body. That 여기서도 that하고 your 하지만 that your, that your 이렇게 연음하는 게 좋아요. That your body will also be well. 예. 여기서 well 발음이요. 예. W 발음이요. W 발음 어떻게 되죠? 예. 제 입을 보세요. 우, 우, 이, well. Well. 예, 그리고서 예, 여기 보면 L 발음이 있잖아요. 그죠? 이 L 발음은 뭐예요? 혀를 L, L. 예, 혀를 꼬부라뜨려서 입 천장에 쭉 말아 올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 이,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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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well, well, well. 예, 이걸 빨리 하면 돼요. Well, well. 예, 예. 이것을 그냥 well, well 하지 마시고 well, well. 예, L 발음을 정확하게 발음해 주시는 게 좋겠죠. 예, 그래서 will, will. 예, 좋습니다. 자, 일 절, 어, third John one, 원 and two, 어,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암송해 볼까요? 어, 기억하실 건 뭐죠? 네, 어, 깡제로 외우는 것보다는 뭐죠? 에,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 내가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어, 이어서, 어, 이어서 이렇게 계속 설명해 준다. 예, 문법적으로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요. 문법적으로 전혀 틀려도 아, 내가 지금 말한 것을 설명한다는 감을 갖고 여러분이 하시면 어, 영어는 의미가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This letter, this letter comes, comes from me. me가 누구예요? The leader of the believers. I, I am writing. 쓰고 있어요. To you. To you가 뭐예요? My friend Gaius. I, 내가 뭐 하고 있어요? Love you. 뭐예요? 이유가 있죠? Because we obey God's true message. 야, to my friend, 친구요. 뭐죠? 내가 기도하고, I pray, 기도하고 있어요. 뭐를요? That God will help you. 그죠? 어, 근데 그 목적이 뭐예요? To live well. 그죠? I, 나는 알고 있어. No. 뭐를요? That을요. That, I know that, I know that you are well. 어디 안에서요? In your spirit. 또 기도하고 있죠? I pray. 뭐요? That God, 아, your body, 당신의 어, 몸이 뭐죠? Will also be well. 예, 또한 잘 있기를. 예, 아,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에, 좀 더듬, 뭐, 더듬거려도 상관없습니다. 더듬거려도 상관없고요. 여러분들이 암송하실 때에는 뭐 손동작과 몸동작을 같이 하시면서 특히 어, 손동작 하는 게 좋아요. 네, 손을 가만히 갖고 계시지 말고, 예, 움직이면서 이렇게 설명하듯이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듯이 하면서 손동작도 해보시고, 그리고 어, 암송하실 때는 몸을 좌우로 흔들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앞뒤로 흔들면서, 예, 앞뒤로 흔들면서, 예, 암송하시는 겁니다. 자, this letter comes from me, the leader of the believers. I'm writing to you, my friend Gaius. I love you because we obey God's true message too. My friend, I pray that God will help you to live well. I know that you are well in your spirit. I pray that that your body will also be well. 예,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좀 편안한 마음으로 예, 몸을 앞뒤로 흔들어 가면서 또는 서서 어, 암송하셔도 좋습니다. 자, 어, 오늘 어, Third John one and two, 어, 일 절과 이 절을 암송하셨는데요. 사실 여러분 뭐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죠, 그죠? 다 아는 단어예요. 이 다 아는 단어가 잘 안 나오는 이유는 뭐냐? 예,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를 예, 여러분들이 예, 훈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깡제로 암송하기보다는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에 그런 감을, 감, 감이죠, 감이요. 감을 갖고 이렇게 이어져, 이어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머릿속에다 넣으시면서, 예, 암송을 하시고, 그리고 반복하시면서, 반복이 다 해서 완벽하게 암송하셨다 하더라도 그냥 내뱉지 마시고, 뭐예요? 머릿속에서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아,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지 라는 그런, 예, 감을 갖고 계속 영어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예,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를 암송하셔서 그렇게 훈련을 해주신다 그러면, 어, 나도 영어 할 수 있겠네. 예, 영어가 자꾸 입속에서 맴맴맴맴맴 돌면서 하고 싶어진다는 거, 예, 잊지 마시고. 자, 아, 조금, 어, 어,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방식, 어, 문법적으로 영어를 이해하고 또, 어, 그 문법적으로 해석하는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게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 어, 요한 이서, 요한 삼서에 좀 오늘 새로 시작하는 분이 있으면 오늘 그냥, 예, 오늘부터라도 시작을 하셔서, 어, 요한 삼서를, 어, 영어식 사고로 계속 암송하시다 보면 영어의 감각이 생긴다는 거. 네, 자신감 갖고 끝까지 포기하지만 마세요. Never, never, never give up. Thank you. 꾸준함이 이깁니다. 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